우리는 따뜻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당신의 따뜻한 행복을 만듭니다. 보이지 않는 우리의 노력이 부산의 오늘이 된다는 것을 잘 알기에 우리는 기술의 따뜻함을 담아 당신에게 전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설립 이후 오늘에 이르기까지 매일매일 누구나가 누리는 당연한 행복. 그것을 위하여 우리는 당연함 그 이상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고객과의 소통을 통해 니즈를 파악하고 반영하여 최고의 고객 만족을 이끌어내고 어렵고 다양한 공급 환경도 최적의 배관망 해석과 설계 기술력으로 극복하며 부산 시민의 하루하루를 더욱 따뜻하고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행복하게, 부산을 따뜻하게. 우리는 부산도시가스입니다.